오늘 소크라테스가 독배를 마시기 직전 제자들과 나눈 마지막 대화를 함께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이 대화 속에는 우리가 죽음을 바라보는 방식을 완전히 바꿔줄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세 가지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첫째, 두려운지 근본 원인을 알게 됩니다. 둘째, 죽음을 대하는 완전히 새로운 관점을 발견합니다. 셋째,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배웁니다. 자, 그럼 기원전 399년 아테네 감옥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소크라테스는 70세의 나이에 재판을 받았습니다. 죄목은 젊은이들을 타락시키고 신을 모독했다는 것이었죠. 사실 이건 정치적 핑계였습니다. 진짜 이유는 소크라테스가 권력자들의 무지를 계속 드러냈기 때문입니다. 그는 아테네 광장을 돌아다니며 사람들에게 물었습니다. 정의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용기란 무엇입니까? 그리고 그들이 대답하면 계속 질문을 던져 결국 그들 스스로 자신이 아무것도 모른다는 걸 깨닫게 만들었죠. 재판에서 배심원 501명 중 280명이 유죄의 표를 던졌습니다. 소크라테스는 탈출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제자들이 간수를 매수해 놓았고 이웃 나라로 가는 말도 준비해뒀죠. 하지만 그는 거부했습니다. 법이 비록 부당하더라도 법을 어기면 아테네 시민으로서의 내 삶 전체가 거짓이 된다. 그가 선택한 건 죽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죽음을 맞이하는 하루 제자들이 감옥으로 찾아왔습니다. 울먹이는 제자들을 보며 소크라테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왜 우느냐? 이제 우리는 가장 중요한 주제에 대해 이야기할 수 있게 됐다. 바로 죽음에 대해서 말이다. 제자 플라톤이 이날의 대화를 기록한 책이 바로 파이돈입니다. 이 책에는 소크라테스가 죽기 몇 시간 전에 나눈 대화가 생생하게 담겨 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제자들에게 세 가지 핵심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첫 번째, 죽음은 분리입니다. 죽음이란 무엇인가? 영혼이 몸에서 분리되는 것이다. 소크라테스는 우리가 평생 몸의 욕구에 끌려다닌다고 봤습니다. 배고프면 먹고 싶고 피곤하면 쉬고 싶고 아프면 괴롭습니다. 하지만 진리를 탐구하는 순간 우리는 몸의 요구를 잠시 잊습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책을 읽다가 시간 가는 줄 모를 때가 있으시죠? 정을 가꾸다가 허리 아픈 것도 잊을 때가 있습니다. 그 순간 우리는 몸의 지배에서 잠시 벗어납니다. 소크라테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철학자는 평생 죽음을 연습하는 사람이다. 몸의 욕구에서 벗어 순수하게 생각하는 연습 말이다. 쉽게 말하면 우리가 무언가에 깊이 몰입할 때 우리는 이미 작은 죽음을 경험하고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 두려움의 정체를 파악하라. 제자 중 한 명이 물었습니다. 선생님, 그래도 죽음은 무섭지 않으십니까? 소크라테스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무엇이 두려운가? 죽음 그 자체인가 아니면 죽음에 대한 내 상상인가? 그는 제자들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너희는 태어나기 전을 기억하느냐? 아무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태어나기 전이 괴로웠느냐? 그것도 아니었죠. 그렇다. 죽음도 마찬가지다. 죽음 이후는 태어나기 이전과 같다. 아무것도 느끼지 못한다면 무엇이 괴로울 수 있겠느냐? 소크라테스가 말한 건 이겁니다. 우리가 두려워하는 건 죽음 그 자체가 아니라 죽음에 대한 우리의 해석이라는 것입니다. 죽으면 고통스러울 거라는 상상, 사랑하는 사람들을 못 볼 거라는 슬픔, 내가 사라질 거라는 공포. 이 모든 게 살아있는 사람의 감정입니다. 정작 죽음 안에는 이런 감정이 없을지 모릅니다. 세 번째, 잘 살았다면 죽음은 보상이다. 소크라테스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철학자에게 죽음은 처벌이 아니라 행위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그는 평생 진리를 추구하며 살았습니다. 정의로운 삶을 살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런 삶을 산 사람에게 죽음은 두려운 게 아니라 오히려 평화입니다. 비유하자면 이렇습니다. 농사를 정성껏 지은 농부는 추수를 기다립니다. 추수가 두렵지 않죠. 오히려 기대됩니다. 소크라테스에게 죽음은 일종의 추수였습니다. 잘 살았으니 이제 쉬어도 된다는 것입니다. 그는 제자들에게 당부했습니다. 너희가 나를 정말 사랑한다면 슬퍼하지 마라. 대신 너희도 잘 살아라. 그것이 나에 대한 최고의 추모다. 그렇다면 2400년이 지난 지금 우리 삶에서 이 가르침은 어떻게 적용될까요? 사례 1. 68세 김 선생님의 이야기. 김 선생님은 3년 전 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처음엔 공황 상태였죠. 밤마다 내가 사라진다는 공포에 잠을 못 이뤘습니다. 그러던 중 한 철학 강좌에서 소크라테스의 파이돈을 접했습니다. 김 선생님은 소크라테스의 질문을 자신에게 던져봤습니다. 내가 정말 두려워하는 게 뭐지? 곰곰이 생각해보니 죽음 자체가 아니라 후회였습니다. 제대로 살지 못한 채 가는 게 두려웠던 겁니다. 그 후 김 선생님은 달라졌습니다. 미뤄왔던 일들을 하나씩 시작했습니다. 자식들에게 못했던 이야기를 했고 오래된 친구들을 찾아갔습니다. 봉사활동도 시작했죠.
1년 후 김 선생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죽음을 받아들이고 나니 더 살고 싶어졌어요. 하지만 예전처럼 집착하는 게 아니라 오늘 하루하루가 선물 같아요. 사례 2. 72세 박 선생님의 변화. 박 선생님은 평생 성공을 위해 달려왔습니다. 은퇴 후엔 허무함에 빠졌죠. 내가 뭐 했나? 하는 생각뿐이었습니다. 어느 날 손자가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죽으면 어떻게 돼요? 박 선생님은 답을 못했습니다. 70년을 살았는데 죽음에 대해 한 번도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이 없었던 겁니다. 그날부터 박 선생님은 달라졌습니다. 소크라테스처럼 죽음을 연습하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밤 10분씩 오늘 하루를 돌아보며 물었습니다. 오늘 의미 있게 살았는가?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박 선생님은 매일이 마지막 날일 수 있다고 생각하니 하루하루가 소중해졌습니다. 사소한 일에 짜증내던 습관이 사라졌습니다. 가족들에게 습니다. 박 선생님은 말합니다. 죽음을 생각하니 오히려 삶이 선명해졌어요. 실제 연구 결과. 실제로 심리학자들의 연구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스탠퍼드 대학의 로라 카스텐슨 교수 연구팀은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60대 이상 노인들이 20, 30대 젊은이들보다 행복도가 높다는 겁니다. 이유가 뭘까요? 나이가 들면 시간이 유한하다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중요하지 않은 것에 시간을 낭비하지 않습니다. 진짜 소중한 것에 집중하죠. 소크라테스가 2400년 전에 말한 게 바로 이겁니다. 죽음을 의식하면 삶이 더 충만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부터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세 가지를 제안합니다. 첫 번째, 저녁 10분 성찰. 오늘 밤부터 자기 전에 10분만 투자해보세요. 소크라테스처럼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오늘 내가 진정으로 원했던 일을 했는가? 오늘 누군가에게 의미 있는 존재였는가? 만약 오늘이 마지막 날이었다면 후회할 일이 있는가? 노트에 한두 줄만 적어보세요. 이걸 한 달만 해도 삶이 달라집니다. 두 번째, 두려움 해체하기. 죽음이 두려울 때 소크라테스처럼 정확히 물어보세요. 내가 정확히 무엇을 두려워하는가? 종이에 적어보세요. 고통인가요? 그렇다면 은 고통을 많이 덜어줍니다. 사라짐인가요? 이 베푼 사랑과 지혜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외로움인가요? 하지만 죽음 이후엔 외로움을 느낄 나도 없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해체하다 보면 막연한 공포가 구체적인 문제가 됩니다.
구체적인 문제는 다룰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미뤄둔 일 하나씩. 소크라테스는 잘 살았다면 죽음은 보상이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질문은 이겁니다. 나는 지금 잘 살고 있는가? 미뤄둔 일이 있다면 오늘 시작하세요. 작은 것부터입니다. 자식에게 못했던 말이 있나요? 오늘 전화하세요. 배우고 싶었던 게 있나요? 다음 주 수강 신청하세요. 화해하고 싶은 사람이 용기 내보세요. 죽음이 임박해서가 아니라 오늘 이 순간이 소중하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소크라테스는 독배를 마신 후 침대에 누웠습니다. 독이 발끝에서 심장 쪽으로 올라오는 걸 느끼며 그는 마지막 말을 남겼습니다. 크리톤, 우리는 아스클레피오스에게 닭 한 마리 빚졌네. 잊지 말고 갚게나. 아스클레피오스는 치유의 신입니다. 병이 나으면 감사의 제물로 닭을 바쳤죠. 소크라테스는 죽음을 병으로부터의 치유로 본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중요한 걸 배웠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비결은 죽음을 부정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죽음을 직시하고 그래서 더 충만하게 사는 것입니다. 소크라테스의 제자들은 울었, 소크라테스는 평화로웠습니다. 그는 자신이 잘 살았다는 걸 까요? 당신도 그럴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죽음을 생각하는 것이 오히려 더 잘 사는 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의미 있게 사세요.